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이번 영상은 바로 새로 나오게 될 개인기 중에 활용도가 꽤 괜찮구나 싶은 개인기 두 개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는 바로 팬텀 드리블인데요. 일단 command 조작이 너무 쉽다는 것도 장점입니다. 기존에 많이 활용하시던 사이드 스텝이랑 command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Q 버튼을 누른 상태로 사이드 스텝 command로 입력해 주시면 발동됩니다. 선수가 3시 방향으로 서 있을 때 기준으로 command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Q 버튼을 유지하신 채로 Shift 윗방향이나 아랫방향, 꺾을 방향으로 팬텀 드리블을 하시면 되고요. 패드 같은 경우에는 LB 버튼을 유지한 채로 위나 아래로 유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팬텀 드리블이 꽤 활용도가 있다고 생각된 점이 영상에서처럼 부스트가 됩니다. 팬텀 드리블을 하고 마지막 터치를 달리기 키 버튼을 누른 상태로 방향 전환을 해주면 속도가 붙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. 팬텀 드리블이 나가는 모션 자체는 빠르지 않지만 다음 터치를 변칙적으로 가져가면서 방향 전환으로 심리전을 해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네요. 두 번째 추천하는 개인기는 드래그백 스핀입니다. 달리는 도중 그리고 정지 상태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기존의 턴 스핀과 유사한데 왜 괜찮게 느꼈는지 잠시 영상 보고 가시죠.
이건 좋아요. 이거 한 다음에 중거리각 만들기. 이게 턴 스핀은 약간 이 느린 마지막에 이렇게 볼이 발에서 멀어지니까 터치가 길어지잖아요. 근데 방금 내가 썼던 거는 발에서 그렇게 많이 멀어지지 않아서 다음 터치까지가 좀 짧아요. 턴스핀보다 기존에. 그게 좋은 것 같고.
이렇게 턴스핀보다는 조금 더 터치가 짧아서 실전에서 활용했던 장면들을 보시면 꽤 방향 전환할 때 유용하게 쓰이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command는 Q 버튼을 유지해 주시고요. 선수가 바라보는 반대 방향 그리고 꺾을 방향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앞서 설명한 이 두 가지 개인기는 새로 나올 경우 필요 개인기 등급도 삼성으로 굉장히 낮은 편이니까 꼭 미리 익히셔서 공식 경기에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둘 다 개인기 command도 솔직히 어려운 편이 아니라 쉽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Let's go show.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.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. Let's go show. 화려한 조명 속에. 이제.